화려하다. 몸매도 되게 좋은데 그냥 딱 이렇게 먼저 이미지로 그려주시는 건 쉽게 말해 S라인 몸매에 호피가 딱 이렇게 입혀놓아 있는 그 정도로 화려한?
네. 어? 잘 어울린다.
근데 보통 얘기는 아니에요. 남자라 할지라도 무언가 이렇게 안 맞으면 너 이리 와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조금 많이 가지고 있는 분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먼저 보여지는 건 이러합니다. 이 사람도 사람 때문에 구설수가 조금 제법 있겠네요. 항상 자기 스스로의 좀 언행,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어떠한지, 이게 보편적인 가치관인지 나만의 특수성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단도리를 해서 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걸로 보여지네요. 시비 관재는 있을 거라고 하세요. 근데 이게 관재라는 게 꼭 철컹철컹 이렇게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경찰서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하나의 관재거든요.
네.
관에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근데 저는 있는 걸로 보여져요. 이분이 보면 악플러들 지금 그렇게 고소를 하고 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도 있는 걸 있다고도 지금 보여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개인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있는 걸로 보여지기는 해요.
단군!